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키네마스터 어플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키네마스터 어플 사용 그 흐름을 보면 첫 번째는 동영상 붙이기 그리고 자르기, 그리고 두 번째 동영상 속도 변화시키기, 세 번째 동영상 전환 효과 사용하기. 우리는 이것을 트랜지션 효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동영상 자막 넣기 및 출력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키네마스터 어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겠지만 혹시 모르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젠 PPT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찍은 그러한 동영상으로 한번 같이 따라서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제 미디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미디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화면에 이제 비디오 부분과 사진 부분이 있는데 동영상 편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비디오 부분을 눌러주고 휴대폰 안에 있는 영상 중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동영상이 나오는데 저는 바로 이 부분 영상과 이 부분의 영상을 가져오고 바로 이 체크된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동영상 앞으로 가는 부분을 눌러서 앞으로 놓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재생이 되겠죠. 예, 길어서 잠깐 멈추겠습니다. 자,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데 여기서 이 부분에서 좀 자르고 싶은 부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이 미디어 부분을 눌러서 이 노란색 바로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화면이 너무 길게 느껴질 때는 이렇게 좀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면 노란색 테두리가 나타납니다. 이 부분에서 바로 이 트림, 분할, 가위 부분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layhead의 왼쪽을 트림한다는 것은 왼쪽 부분을 자른다는 얘기예요. 지금 줄어든 게 보이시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서 다시 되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동영상을 눌러주고 trim, playhead의 오른쪽을 트림하겠다. 그러면 이것은 바로 영상의 오른쪽이 삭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트림의 playhead에서 분할된다는 것은 바로 두 개의 동영상으로 나눠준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나눠주면 이 가운데에 이런 버튼이 생기는데 이 버튼에 장면 전환을 추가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행 및 활동에서 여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왼쪽 화면에 장면 전환하는 모습이 보이죠? 체크 버튼을 눌러서 적용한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장면 전환이 들어가게 되죠. 결국에는 하나의 영상이었는데 두 개의 영상으로 분할해서 그 가운데 분할한 부분에 장면 전환, 즉 트랜지션을 넣어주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줘서 하나의 영상으로 다시 되돌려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림 분할에 정지하면 분할 및 삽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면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주는데 그 가운데 사진처럼 보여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지되어 있는 화면을 보여주고 다시 플레이가 되겠다라는 부분이죠. 이 사진은 이렇게 사진을 선택해 준 다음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 사진 길이를 늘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벌려주면 사진 길이가 늘어나고 줄여주면 줄어지겠죠. 자, 다시 되돌리기 버튼을 눌러서 원래의 동영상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상 속도를 재생하는 데 있어서 빠르게 혹은 느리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온 영상을 이렇게 눌러서 노란색 바로 표시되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속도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1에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1에 놓여 있다는 것은 원래 재생 속도로 재생이 된다는 거겠죠. 그것을 한 3배로 빠르게 해본다고 하면 이렇게 영상의 길이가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 재생 속도가 1배이기 때문에 이게 3배로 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3분의 1 크기로 줄어들겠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예, 오리가 움직임이 좀 빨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이를 못한대.
참새 또한
일반 그래서 내가
원래 그 속도인
그 사람이 일반으로 내고 사던 그냥 1년만 내면 1년에다가 자동으로.
이렇게 1배속으로 돌리게 되면 굉장히 느린데 이 부분도 속도 부분을 눌러서 4배속으로 한번 빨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원래 영상 속도보다 더 빠르게 하면 생동감이 느껴지고 좀 더 그 피사체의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지겠죠. 반대로 좀 다시 되돌리기를 눌러서 원래의 되돌리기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속도를 오히려 0.25배로 0.3배로 바꿔주면 상당히 느려질 것입니다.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보여지겠죠. 그래서 뭐 0.5배 거의 참새가 움직이지 않게끔 보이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선택하고 속도 부분을 체크하면 영상을 빠르게 혹은 느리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장면 전환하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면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플러스 기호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폰이 아니고 아이폰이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형태로 나와 있는데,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마이너스 기호라던가 아니면 일자 형태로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똑같은 기능이기 때문에 헷갈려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 휴대폰 안에 있는 영상과 또 다른 영상 사이에 이렇게 플러스 기호가 있습니다. 이 플러스 기호를 손으로 눌러주시면 이제 장면 전환 메뉴가 뜨게 됩니다. 이 메뉴에는 여행 및 활동, 그 다음에 텍스트 전환 효과, 감상적, 프레젠테이션, 강력함, 그 다음에 다중 화면 효과, 재미있는 장면 전환 효과, 대표 장면 전환 효과, 그 다음에 3D 장면 전환 효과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러한 장면 전환은 굳이 유료 버전이 아니더라도 무료 버전에서도 잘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유료 버전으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여행 및 활동 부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행 부분 한번 눌러보면 이젠 비행기가 나타나면서 화면이 뒤에 있는 화면으로 바뀌게 되죠. 그 다음에 텍스트 전환 효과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타이틀, 사각형 타이틀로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은 여기에 입력하라고 했는데, 이쪽에다가 그 다음에 이런 문구를 넣어주면 되겠죠. 이런 문구나 그 다음에 이런 문구를 넣어주면 이렇게 왼쪽 화면에 보는 바와 같이 이러한 타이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타이틀을 넣으면 왼쪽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내가 작성한 타이틀이 나온다는 거죠.
예, 삽화 타이틀, 그 다음에 배경색을 또 지정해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노란색으로 하고 체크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뒤에 있는 배경색이 노란색으로 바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복고풍 파스텔 타이틀을 눌러보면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쪽에다가는 이제 명쌤이라고 해서 그 화면에는 명쌤으로 나오고 있고요. 분할 타이틀, 예, 이것도 그 앞면 색상이라든가 배경색을 눌러서 바꿔줄 수 있다는 겁니다. 녹색 버튼을 눌렀고 체크해주면 앞면 색상이 녹색이었고, 예. 그 다음에 복고풍 터미널 타이틀, 예. 이렇게 왼쪽에 미리 보기가 나와 있으니까 이러한 미리 보기를 눌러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트랜지션 장면 전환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감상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고요한을 누르면 예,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리젠테이션, 회전, 안쪽으로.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안쪽으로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바깥쪽으로 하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한다는 거겠죠. Zoom in out, zoom in out. 그 다음에 블록, 그리고 시계 회전. 이것도 시계 방향뿐만 아니라 반시계 방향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버, 왼쪽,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그래서 오른쪽으로 또 할 수 있고요. 이중 분할, 그리고 슬라이드. 왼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왼쪽 버튼을 누르면 뭐 위로 선택해서 할 수도 있고요. 나누기, 수평, 아니면 수직, 혹은 뭐 코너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줄무늬 닦아내기, 그 다음에 uncover, 왼쪽으로 나와 있으니까 오른쪽, 왼쪽, 아래로, 위로, 그 다음에 뭐 아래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닦아내기, 자, 이런 여러가지 장면 전환 효과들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장면 전환 한번 해볼까요? 물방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방울이 나오면서 장면이 전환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3D 장면 효과, 튕기는 상자, 네. 그 다음에 유리 파편. 자, 그 다음에 미리 보기 하면 옆에 보면 숫자가 나와 있는데요. 이 숫자는 장면 전환을 할 때 걸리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1.5초로 디폴트 값, 즉 기본값이 설정되어 있는데 이거를 2초로 하면 유리 파편이 으로 이렇게 장면 전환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거죠. 한 3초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좀 더 장면 전환하는데 시간이 3초 걸린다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 튕기는 상자도 바꿔주면 튕기는 상자는 너무 3초로 하니까 잘 되지 않았었네요. 약간의 좀 버벅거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팀 2초, 그 다음에 3D 줌 회전, 이런 여러가지 장면 효과가 있으니까 한 번씩 눌러보시고 그때그때마다 적용하기 편한 그러한 영상 전환 효과, 트랜지션 효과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정말 쓰고 싶은 것을 찾았으면 위에 있는 이 하얀색 체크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로 플레이를 하면 이러한 영상 전환 효과가 적용이 돼서 플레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일반으로.
네, 이제는 자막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막을 넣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손으로 동영상을 위치한 다음에 이쪽 오른쪽 화면에 보이는 레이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레이어 부분을 누르고 이 텍스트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젠 한글로 가경천 오리라고 한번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가경천 오리라고 이렇게 가운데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손으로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놓으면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젠 기본적으로 하얀색 글씨체로 나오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면 이젠 색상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색상 부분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눌러주면 되겠죠. 노란색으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경천 오리라고 하는 부분이 노란색으로 되고 좀 더 크기를 키워볼까요? 그 다음에 폰트라는 부분에 눌러서 이제 폰트를 정할 수가 있는데 외국체로 하면 한글이 입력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에셋 스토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 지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나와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프리미엄은 유료기 때문에 돈을 줘야 됩니다. 저는 이번에는 대한민국 독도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체를 눌러서 이쪽에 프리라고 써있죠. 다운로드를 눌러서 설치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 X 버튼을 누르고 한국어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East C 독도 레귤러라고 하는 체가 생성이 됐죠. 그러면 눌러주면 바로 이 가경천 오리라는 부분이 독도체로 바뀌게 되겠죠. 근데 노란색으로 하니까 잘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색상을 다시 좀 잘 보이는 좀 핑크핑크한 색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 자막을 입력한 부분을 노란색 버튼으로 이렇게 활성화 시켜준 다음에 조금 늘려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오른쪽에 있는 이 체크 버튼을 눌러줘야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가경천 오리라고 자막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지겠죠. 예. 자, 이 자막 버튼을 눌러서 in animation, 그 다음에 팝으로 해서 좀 자연스럽게 나타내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예, 1초로 안 하고 좀 빠르게 하고 싶으면 1.5초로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적용하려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고, 또 아웃 애니메이션 해서 나갈 때 왼쪽으로 사라지도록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막도 그 효과를 넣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점멸 깜빡깜빡깜빡하게 할 수도 있고, 예, 좀 천천히 할 수도 있고요. 진동, 예, 굉장히 어지럽네요. 아니면 분수, 예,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혹은 회전, 예, Floating, 예, drifting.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번씩 눌러 보시면서 어떠한 효과가 적용이 되는지 왼쪽 화면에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고 있거든요. 회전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쪽에서 플레이를 버튼을 누르면, 예, 이렇게 가경천 오리라고 계속 자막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동영상 편집을 다 완료가 됐으면 이제 이 출력 버튼 오른쪽에 그 내보내는 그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눌러서 보통 HD보다는 그 FHD 1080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1080으로 하면 이젠 돈을 내라고 유료 버전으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X 버튼을 눌러서 무료 버전에서는 최대 720 해상도, 프레임 레이트는 30으로 보통 많이 하니까 30으로 해주고, 그 중에서도 고화질로 하려면 고화질로 하겠다 라고 하고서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내보내기를 하는 동안에 이제 키네마스터 웹을 닫거나 끄면 그 내보내기가 중단이 되기 때문에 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계속 이제 진행이 돼가고 있죠. 자, 이렇게 내보내기가 가능하면, 예, 지금 미러링을 해놔서 TV로 연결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내보내기 하면 내가 사용하고 있는 SNS 또는 뭐 이런 부분에 넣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학생 여러분, 이것으로 키네마스터 사용법에 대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